안녕하세요. 보통은 크롬, 엑셀, 워드 이런 게 많을 때 한 개만 옮기고 싶은데 이렇게 전부 다 따라와서 불편합니다. 엑셀도 그룹핑 돼서 이렇게 움직이죠. 워드나 다른 것도 마찬가지. 하지만 저는 한 개씩만 옮기는 비법을 알고 있습니다. 이렇게 워드도 다 되죠. 웨일도. 요거 알려드릴게요. 작업 표시줄의 빈 공간에서 이렇게 더블 클릭하시면 이런 게 뜨는데요. 하지만 그냥은 안되고 간단한 유틸리티 하나를 깔아야 하는데요. 이런 질문에 엠에스 직원이 추천해준 유틸리티입니다. 외국 사이트인데 파일을 바로 받을 수 있게 블로그에도 첨부해놨고 영상의 내용도 블로그로 편하게 볼 수 있으니까 댓글 참고해주세요. 여튼 요거를 다운받은 다음에 압축을 풀고 실행해주세요. 실행. 간단히 다음을 누르고 설치. 바로 실행할 거니까 이쪽에 체크하고 항상 부팅할 때마다 쓸 거니까 시작 프로그램 등록, 체크 체크, 마침. 이런 게 떠서 괜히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딱 한 개만 하시면 됩니다. 이쪽에 빈 공간 더블클릭, 안함을 작업 표시줄 검사로 바꿔주시고 끝입니다. 이제 말 그대로 작업 표시줄의 빈 공간에서 더블클릭을 하시면 이런 게 뜹니다. 여기 보시면 크롬 창들이 크롬 그룹에 다 들어가 있죠? 웨일이나 엑셀도 마찬가지. 이런 그룹을 해제해 줘야 되는데요. 이 크롬에서 마우스 우클릭, 그룹 언제나를 안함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각각의 그룹으로 나눠졌죠? 그러면 말 그대로 이렇게 한 개씩 움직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엑셀은 아직도 이렇게 그룹핑이 되어 있죠? 이것도 아까처럼 더블 클릭해서 엑셀을 그룹 안함으로 해주시면 되지만 이런 거 프로그램 상관없이 전부 다 한 개씩 옮기고 싶다 하시면 아까 이 창에서 그룹 안 만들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이쪽은 필요가 없겠죠? 안함으로 다시 바꿔주시면 끝입니다. 그러면 이제 이렇게 엑셀이고 워드건 상관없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처음이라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딱 한 번만 세팅하시면 되니까 편하게 써먹어 보세요. 감사합니다.